네, 지금 시간 팔월 십삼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사십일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보다 빠르게요, 단기 급등 직전 종목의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요, 채널 홈링크 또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실시간 현물 정보방으로 입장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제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이었죠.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하회를 하면서 이더리움이 단숨에 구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해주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이요, 돈을 벌기 너무나도 좋은 시장인데요. 제 포트폴리오 보시면요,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 이 중장기 종목 이더리움 벌써 백 퍼센트 이상 역대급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비트코인, 엑스알피, 서싱트, 터치펭귄, 크로노스, 에테나 등등 전부 큰 수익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챙겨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상승 나올 종목들의 타점과 추후 대응법들 채널 홈링크 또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실시간 현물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불장이 코앞에 다가온 만큼 정보방에 정원이 다 차고 마감이 되기 전에요, 빠르게 입장하셔서 지금 보고 계신 이런 역대급 수익들 있죠. 자, 여러분들께서도 저와 함께 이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이 스텔라루멘 가지고 왔습니다. 지난달에 이미 육십 퍼센트 이상 전량 익절을 하고요, 신규로 매수에 들어간 모습인데요. 당연하게도 추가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도 쉽고 짧게 주요 핵심 포인트만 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이 스텔라루멘은요, 최하단 매물대에서 바닥권을 다져주다가 세력들의 유의미한 매수세가 동반이 되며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가 나오며 최상단 매물대까지의 급등이 나와줬는데요. 지난달 십일일 정확하게 스텔라루멘의 타점을 영상 그리고 정보방에서 잡아드렸었습니다. 분명히 이 사백오십 원 매물대 넘어서 위쪽 매물대까지의 상승 랠리 쭉쭉 이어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칠월 십일일 날 타점을 잡아드린 이후에 정확하게 단기 급등 쏘면서 상승 구간을 전부 다 수익으로 연결을 시켜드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의 자리가 왜 또 중요하냐? 위쪽 매물대까지 상승이 나온 이후에 저항을 맞고 일시적인 상승 되돌림 조정이 발생을 했습니다만 아래쪽 매물대 부근에서 안정적인 지지를 받아주며 retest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세히 보시면요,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 모습 잘 보이시죠? 여기다가 이평선들을 추가를 해서 보시면요, 더욱더 유의미한 신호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retest 반등이 이루어지는 결과 육십일 선과 이백일 선 간의 골든 크로스가 첫 번째로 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두 번째 골든 크로스까지 연이어 출현을 해줬습니다. 그만큼 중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은 굉장히 견고하게 성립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더불어서 백이십일 선과 이백일 선 간의 골든 크로스까지 목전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단기적으로 봤을 때 누군가는 그럴 수가 있어요. 조정 맞고 올라갔는데 다시 또 내려오는 거 아니냐, 상승 끝난 거 아니냐. 아닙니다. 아까 이 중단기 상승 모멘텀 체크가 됐죠. 그러면서 이번엔 아예 중장기 모멘텀까지 확보를 해주려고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전에 이 막대한 세력들의 매집봉이 출현한 다음에요, 거래량은 이전보다 소폭 줄어들긴 했습니다만 직전에 박스권에서 횡보를 하던 구간보다는 유의미한 거래량들이 꾸준하게 쌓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스텔라 루멘의 시가총액이 십구 점 사조 원, 거의 이십조 원에 달하는 초대형 알트코인인데요. 이런 코인들이 꾸준하게 매수 매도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이 말인즉슨 시장을 주도하는 세력들이 꾸준하게 물량을 쌓아가면서 주가를 점진적으로 올리고 있다라는 단서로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one-way 상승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개미들의 물량도 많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차익 실현을 통해서 개미들을 의도적으로 털어낸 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점진적인 상승을 하게 되면 개미들은 눈치를 채지 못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습니다. 자, 그래서 전고점 라인까지를 점진적인 상승을 통해서 개미들의 물량을 달라붙지 못하게 만들고요. 해당 라인까지 돌파가 나오게 되면은 그때 시점에 맞춰서 막대한 거래량을 동반을 하며 역대급 상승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자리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관점으로는요, 현재 지금 구간에서 다시 한번 전고점 라인까지의 상승 지속적으로 이어질 게 너무나도 뻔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더리움으로 몰렸던 수급이요, 알트코인으로 몰릴 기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본격적인 수급이 다시 한번 뒷받침이 되게 되면 위쪽 해당 매물대를 넘어서요, 작년 연말 고점까지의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는 그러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칠월 십일일 날 타점 잡아드렸던 스텔라 루멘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안정적으로 확보를 하고 신규로 진입을 해둔 겁니다. 자, 그런데 아무래도 지금 이 영상은요, 이렇게 녹화를 하고 업로드한 다음에는 제가 추가 대응법을 공유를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 채널 홈링크 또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실시간 현물 정보방에서 추후 대응법들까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제발 지난번 상승장 이렇게 이미 다 올라간 고점에서 포모를 느끼고 뒤늦게 따라 붙었다가 다시 내려오잖아요. 이런 하락장에서 정말 수년간 물리는 일, 이런 실수 더 이상 반복하지 마시고요. 자, 지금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최소 무릎, 못해도 골반 정도에서라도 저와 함께 실시간 매수에 들어가셔서요, 어깨에 파셔서 이러한 구간은 안정적으로 수익으로 연결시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요, 최소 지금 보고 계신 수익률 있죠. 여러분들께서요, 못해도 절반 이상은 충분히 챙겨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요, 스텔라 루멘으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